안녕하세요. 오늘은 칠 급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급은 일단 덧셈 뺄셈이 백의 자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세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두 자리가 다섯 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놔보면 천의 자리까지 나올, 답이 천의 자리까지 나올 경우에는 자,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천의 자리. 천의 자리에 이렇게 답이 나왔다 하면 이 칠칠칠 이렇게 써주셔야 하고요. 자, 암산도 두 자리, 그러니까 십의 자리, 일의 자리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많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자, 잘 상상해서, 자, 상상 주판에 육십, 자, 육십일 놓고 앞에 칠십사 놓고 백삼십오가 됐어요. 기억 잘하고 거기다가 삼을 놓고 팔을 놓고 이렇게 연습하셔도 되고요. 자, 일의 자리만 일 놓고 사 놓고 삼 놓고 팔 놓고 십육이잖아요. 그러면 육을 쓰고 여기 십을 올려놓고 십의 자리끼리 일, 육, 칠 요렇게 연습하셔도 돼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자, 그게 충분히 연습이 되면 이제 십의 자리 같이 놓는 방법, 육십일 놓고 칠십사 놓고 요렇게 연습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곱하기 배워볼게요. 곱하기가, 자, 여기 보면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예요. 그러면 모두 네 자리죠. 숫자가 네 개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사라고 써 있는데 여기 천의 자리거든요. 여기서 시작할 거예요. 둘 다 두 자리 두 자리 똑같으니까 여기서 칠이 가도록 할게요. 칠이 가서 뒤에를 다 곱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사에서 시작해야 돼요. 사의 자리에서 칠, 삼, 이십일. 자, 손을 떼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뒤에 칠, 칠, 사십구 났어요. 자, 그 다음에 육을, 육을 이제 곱할 건데요. 자, 칠이 여기서 시작했으면 육은 그 다음에서 시작해야 돼요. 여기서. 자, 육이 가서 삼십칠이니까 삼부터 육, 삼, 십팔. 그 자리에서 육, 칠, 사십이 놓고 쓸 때 이, 팔, 일, 이 요렇게 놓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페이지. 자, 그래서 덧셈, 뺄셈, 암산, 암산 연습하시고 지금 배운 게 여기 팔 페이지 연습할 수 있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는 십일 페이지. 자, 십일 페이지 영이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모두 숫자가 네 개, 이십일 곱하기 십칠, 모두 숫자 네 개죠. 사라고 써 있는 데서 시작할 거고요. 이가 갈 거예요. 이가 가서 일 곱하고 칠 곱할 거예요. 자, 이 일은 이지만 영을 꼭 쓰셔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영, 이 끝난 자리에서 이, 칠, 십사. 자, 여기서 시작했다는 걸 꼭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일은 그 다음 삼의 자리에서 시작할 거예요. 여기서 일, 일은 영, 일, 일, 칠은 영, 칠, 삼백오십칠. 자, 여기에서는 영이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문제들이 구성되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 연습하시고 십오 페이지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십팔 페이지. 자, 십팔 페이지 오십삼 곱하기 칠십사 모두 숫자가 네 개니까 사에 여기서 사라고 써 있는데 시작할 거예요. 자, 오가 갈 거예요. 오가 가서 칠부터 곱해야 돼요. 칠십사니까 오, 칠, 삼십오, 오, 사는 이, 영이죠. 자, 그 다음에 삼은 여기서 시작. 그래서 삼, 삼, 칠, 이십일 끝난 자리에서 삼, 사, 십이 쓸 때 삼, 구, 이, 이 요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하면 자, 칠 급에서 곱하기 유형은 다 배웠어요. 그렇게 연습하시면 되고 다음 시간에 칠 급 나누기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